네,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의 첫 번째 정규 앨범 UNFORGIVEN의 미디어 쇼케이스에 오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그럼 르세라핌의 Huh Yunjin 씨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진 씨 나와주세요. 자, 윤진 씨는 이번 정규 앨범 11번째 트랙 피어나 Between You, Me and the Lamppost producing에 또 참여를 했다고 하네요.
A closed door, a door locked shut.
네. 네, 좋습니다. 왼쪽 조금만 더 바라봐 주실까요? 네. 아, 네. 이번 포인트 안무인 것 같은데. 네, 빌런을 표현하는 네, 포인트 안무인 것 같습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기자님들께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너머로 같이 가자.
네, 아, 네, 손키스 너무 좋고요. 네, 르세라핌의 리더이자 해미리 예체파에서는 또 동생 라인 다섯 번째로 활약하고 있는 Kim Chaewon 씨인데요. 자, 먼저 정면 보고 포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또 시그니처 포즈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 빌런 포즈. 네, 아주 좋아요. 오늘 채원 씨 미국 서부 영화의 주인공 같지 않나요? 너무 멋집니다. 아, 네. 뒤를 보는 포즈까지 너무 좋습니다.
A closed door, a door locked shut.
네.
Another door, slightly ajar. 길이 있으니까.
정말 채원 씨 어떤 스타일이든 정말 찰떡같이 소화하는 것 같죠? 네, 너무 좋습니다. 네, 4세대 걸그룹 대표 비주얼 카즈하 씨인데요.
우리 저 너머로 같이 가자.
자, 먼저 정면 기자님들 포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세요.
I'm never going back.
네, 요즘 화장품, 청바지, 비타민 음료 할 것 없이 카즈하 씨가 광고하는 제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We don't have to be forgiven.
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보니까 광고계 러브콜을 받는 이유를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諦めるか従いなさいと。
네. 지금 플래시들이 아주 따뜻하게 터지고 있죠. 네. 네. 르세라핌의 맏언니이자 도전의 아이콘이죠. 우리 사쿠라 씨 개인 컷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Miss ADO. Let's go beyond together.
또 빌런 포즈도 한번 해볼까요? 머리뿔? 네.
I'm never going back. We don't have to be forgiven.
네, 강렬하게 또는 사랑스럽게 네, 다양한 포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We are unforgiven.
네, 이번에 신곡에서 랩에도 도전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따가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従いなさ いと。
자, 네, 르세라핌의 막내 만채 홍은채 씨죠.
Either give up or give in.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정면에 있는 기자님 바라봐 주세요.
허락한 범위 내에서만 앞으로 나아가라고.
자, 다른 포즈 뭐 있을까? 하트, 네, 좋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하트. 네, 네.
A closed door. Together.
자, 이번 신곡에서 보컬적인 역량을 많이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私たち 共に越えていこう。
잠시 후에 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너머로 같이 가자.
네. 자, 뿔 포즈 좋습니다.
闇は。
私を追い詰めて答えを強要する。
자,
諦め。
좋습니다. 이번 빌런 포즈. 네.
And I say to you, let's go beyond together. 私たち共に超えていこう。
자, 혹시 팀 시그니처 포즈 하나 더 뭐 있을까요? <laughs> 아, 네. 아, 연결돼 있는 하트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정면에 있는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이번 앨범에 피어나 Between You, Me and the Lampost라는 곡이 있는데요. 저희 팬분들을 생각하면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가사로 썼고 무엇보다 저희가 팬분들에게 선물해주는 첫 팬송이다 보니까 되게 애정이 많이 가는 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이번 타이틀곡 Unforgiven은 힙합과 펑크 리듬이 어우러진 노래인데요. 제 생각에는 세상의 편견과 평가에 대한 르세라핌의 자세를 제일 잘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녹음을 할 때도 약간 되게 껄렁껄렁한 자세로 네가 뭔데! 이런 느낌으로 불러달라는 디렉을 받았었거든요. 확실히 앞선 타이틀곡과는 감정선이 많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말이랑 촬영하기 위해 저희가 승마 교육도 받았고 사람 많으면 말이 낯설어할 것 같아서 메이크업 수정도 저희가 밖에 나가서 받고 돌아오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나일 로저스님에 대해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진짜로 굉장하신 분이어서 저희끼리도 이분 맞아? 진짜로? <laughs> 막 이러면서 놀랐던 것 같아요.
약간 착하고 귀여운 표정을 지었다가 확 빌런으로 변하기도 하고 약간 또 억울한 느낌을 했다가 센캐로 변하기도 하고 다양한 감정을 표현해야 돼서 이 점을 정말 열심히 연습했는데요.
지난 앨범이랑 비교했을 때 2배 넘는 숫자여서 처음에는 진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하는 거를 팬분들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 뿌듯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성적은 정말 하는 만큼 따라오는 거니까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데뷔할 때는 눈앞에 있는 걸 해내야 한다는 생각이 컸는데 지금은 또 다른 모습, 새로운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다는 욕심이 생긴 것 같아요.
뭔가 스스로 발전하기 위해 무언가를 할 때는 남의 시선이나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뭔가 그런 시도를 하는 것만으로 얻는 게 배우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르세라핌의 정규 1집 UNFORGIVEN 미디어 쇼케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신아영이었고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